자, 이십 번. 집합 X에 대하여 함수 F가 X에서 S라는 함수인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가를 보니까 집합 X의 모든 원소 X에 대하여 다음 주어진 부등식을 만족하고, 나를 보니까 F 치역이 뭐지? 일, 이, 사 이라는 조건 주어져 있지. 그다음 다음 주 옳은 것을 모두 있는 대로 고르시오. 일단 지금 이제 단서를 하나씩 찾아 나가보자. 집합 X의 모든 원소 X라 했지? 그럼 X가 될 수 있는 값이 얼마야? 일, 이, 삼, 사잖아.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지? 그치? 일, 이, 삼, 사를 대입시켜 봐야 돼. 자, 확인해보자. 가에서 얻을 수 있는 식은 일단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어보니까 F에 에프일이지. 얘의 합성함수 값이 일이 이항시키면 얼마지? 사보다 작거나 같지. 야, 사보다 작거나 같아. 그 다음에 이를 대입시키면 이가 이항시키면 삼보다 작거나 같지? F에 에프이가 얘가 삼보다 작거나 같아. 당연히 삼을 집어넣으면 F의 에프삼이 뭐보다 이보다 작거나 같지? 사를 대입시키면 F의 에프사가 얘가 사, 일보다 작거나 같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어차피 이게 합성함수잖아. F의 치역이 일, 이, 사지. 그러면 이 합성함수에 대응되는 원소들도 뭐가 되지? 그치? 일, 이, 사로 대응될 거란 말이야. 근데 얘는 일보다 작거나 같잖아. 그럼 얘는 한 가지밖에 없지. 그래서 그럼 F의 에프의 사라는 값은 뭐로 딱 고정되는 거야? 일로 딱 고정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를 만족하는 우리 함수를 찾는 게 이제 목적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 있지? 딱 이 고정되어 있는 얘 하나밖에 없어. 그럼 얘 안에서 뭐가 딱 보여? 에프사가 보이지? 맞지? 얘를 가지고 분류해주면 돼, 안 돼? 되겠지? 그럼 에프사가 될 수 있는 값이 얼마야? 일로 갈 수도 있고 이로 갈 수 있고 사로 갈 수 있겠지? 그럼 이게 또 합성함수 안에도 그 안에서 얻어낼 수 있는 단서들이 있겠지? 맞지? 그 이 안에 있는 에프사를 가지고 분류해주면 될 것 같아. 자, 분류해보자. 그러면 나 조건을 단서를 찾기 위해서 사로 분류하자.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에프의 사가 어디로 갈 때? 그 치역이 일, 이, 사니까 일로 갈 때. 두 번째는 이로 갈 때, 사로 갈 때. 자, 그 이때 볼게. 그럼 그림을 그리자. 그럼 에프사가 지금 일로 가면 여기다 지금 일로, 에프사 일로 가 일 집어넣어봐. 이 식에서 얻을 수 있는 건 뭐야? 에프일이 어디 가는데? 일로 가지. 그 다음에 이게 또 에프일이 있잖아. 여기 일 집어넣어. 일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에프일이 다시 얼마인데? 에프일이 뭐? 사보다 작거나 같지. 맞지? 그럼 만족하지 않아. 에프일은 일 번. 얘는 만족하는 거야. 맞지? 얘 식이 만족하게 돼 있어. 자, 그 그림 그릴게. X가 일, 이, 삼, 사로 있고 얘도 마찬가지 일, 이, 삼, 사야. X에서 이런 함수 F가 있어. 근데 취, 치역은 뭐냐면 일, 이, 사지. 치역이 지금 일, 이, 사는 단서가 주어져 있어. 그래서 얘랑 얘랑 얘로 대응되는 함수야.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첫 번째 에프사가 어디로 가는데? 일로 가지. 에프일도 이로 가, 이로 가지. 이로 가. 그 남아있는 원소 이, 삼이 있잖아. 이, 삼이 어디 가야 돼? 이 아니면 어디? 사로 가야 돼. 맞지? 왜 치역이 F가 일, 이, 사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럼 또 에프이가 이로 갈 수 있고 에프이가 어디 갈 수 있? 사로 갈 수 있잖아. 또 이렇게 분류해서 문제 접근해야 돼, 안 해야 돼? 그치, 분류지. 이 문제도 어떻게 보면 함수 개수 구하는 거지만 경우수 분류하는 경우수와 똑같아. 자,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 에프일이 에프이지. 이가 갈 수 있는 값이 얼마야? 이로 갈 수 있지. 에프이가 어디 갈 수 있어? 그렇지. 사로 갈 수 있겠지. 이렇게 분류해야 돼.
근데 에프 이가 얘 이가 이로 가면 이 사는 누가 가야 돼? 삼이 가야 되지. 그 에프 삼이 사로 가는 거야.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 이가 지금 사로 가면 이가 남아있잖아. 삼이 어디가? 이로 가야 되지. 그 F의 지금 삼이 얘 이가 돼야 돼. 이렇게 해야 지금 치역이 F가 일, 이, 사가 되는 거야. 나 조건을 만족하는 거지. 근데 얘들이 그대로 두면 되나? 얘가 만족하는지 모르지. 왜? 위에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해 봐야 돼. 모든 X에 대해 만족하는 거니까. 그러면 에프 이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이. 여기 이 집어넣어봐. 에프 이가 뭐보다 작거나 같은데? 삼보다 작거나 같은지. 에프 이가 삼보다 작거나 같네. 만족하지 얘는. 그러니까 삼 집어, 삼이 얼마인데? 에프 삼이 사잖아. 사 집어넣어봐. 사에 해당되는 원소가 이보다 작거나 하지. 사가 어디로 가는데? 일로 가지. 얘도 만족하는 거야. 그럼 이 조건식은 얘 조건들을 다 만족하는 거지. 밑에 보자. 에프 이가 사로 가잖아. 여기 있잖아. 사를 집어넣어. 에프 사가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에프 사가 일로 가니까 만족하잖아. 에프 삼이 뭔데? 이잖아. 그럼 여기 이 집어넣어봐. 에프 이가 이보다 작거나 하지. 이는 어디 간대? 사로 가지. 이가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사로 가서 만족해 안 해? 얘는 안 되는 거야. 맞지? 얘는 되고 얘는 되지 않는 거야. 자, 그럼 함수 하나 찾았어요. 어떤 거? 이가 어디로 가야 되지? 이가 이로 가야 돼. 이가 이로 가고 삼이 어디 가야 되지? 삼이 사로 가는 거야. 이런 거 하나 찾았어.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에프 사가 어디로 가는 거야? 그렇지. 치역이 지금 일, 이, 사라고 했으니까 이 에프 사가 이로 가는 케이스. 에프 사가 이로 가는 케이스를 해봐야 돼. 그럼 에프 사가 이로 가면 이 집어넣어. F의 지금 뭐지? 이가 어디로 가는데? 일로 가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위에 단서 에프 이가 있잖아. 여기. 다 집어넣어 봐야 돼. 이가 여기 있잖아. 이 집어넣어. 맞지? 이 집어넣으니까 얼마? 이가 일로 가지? 얘가 일인 거야. 일. 일이 어디가? 삼보다 작거나 하지. 일이 삼보다 작거나 거야. 이런 걸 얻을 수 있는 거야. 위조건, 가조건에서. 자, 그럼 그림 그리자. 여기 X, 여기 X. 이런 함수 F. 여기 일, 이, 삼, 사. 똑같이 일, 이, 삼, 사. 치역의 원소를 동그라미 치놓을까? 치역이 일, 이, 사로 가야 되지. 이렇게. 자, 조인 대응시켜보자. 에프 사는 어디 가지? 이로 가지. 얘는 이로 가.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어디 가지? 얘가 일로 가. 그럼 뭐가 남아있어? 사가 남아있지. 맞지? 사가 남아있어요. 그럼 사로 갈 수 있는 대응된 원소는 뭐? 일이 사로 갈 수 있고 또 뭐 삼이 사로 갈 수 있겠지. 그럼 케이스 딱 두 가지 분류돼. 자, 그럼 여기서 보니까 근데 에프 일이 삼보다 작거나 했잖아. 그럼 일이 사로 갈 수 있어 없어? 일은 사로 갈 수 없는 거야. 맞지? 일은 무조건 사로 못 가. 근데 뭐 삼이 어디 가야 돼? 사로 가야겠지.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삼이 사로 가는 거야. 예. 에프 삼이 사로 가야 돼. 이렇게. 자, 에프 삼이 사로 가고 얘는 사로 가고 딱 정해져 있어. 위에 단서 때문에. 그러면 일이 어디 가야 돼? 일이 갈 수 있는 건 뭐지? 일. 이 왜 삼보다 작거나 했잖아? 일로 갈 수 있고 어디 갈 수 있는? 이로 갈 수 있는 거야. 그럼 몇 가지 두 가지 케이스 나눠줘야 되지. 그럼 이 좋은 조건 하는 식에도 우리 에프 일이 에프 일이 어디 가야 되지? 그렇지. 일로 가는지 에프 일이 어디 가는 거야? 이로 가는 거야. 그럼 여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위에 주어진 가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 자, 에프 일 집어넣자. 일 집어넣어. 여기 에프 일이 일이지? 일일 때 일이 사보다 작거나 했지. 지금 일이, 일이 집어넣는데 일로 가잖아. 만족하지. 에프 일이 또 이야. 에프 일이니까 이 집어넣어봐. 에프 이가 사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에프 이가 이로 가니까 사보다 작거나 같잖아. 만족해 안 해? 만족하는 거야. 됐지? 그럼 이 안에 몇 가지 케이스 또 찾을 수 있지? 함수가 또 두 가지 케이스 찾을 수 있어. 자, 그 두 가지 옆에 적어둘게.
X, X, 여기 F, H, 여기 일, 이, 삼, 사, 여기 일, 이, 삼, 사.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일은 어디 가야 돼? 일로 가는 거. 일이 일로 가는 케이스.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일은 어디 가지? 밑에는 이로 가지. 일이 이로 가는 케이스. 그 당연히 이는 일로 가고 삼은 다시 사로 가고 사는 다시 이로 가는 이 두 가지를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자, 그 다음 삼 번 해보자. 삼 번은 F의 사가 지금 어디 가는 거야? F 지역이 일, 이, 사 있잖아. 얘가 마지막 사가 되는 거. 그러면 여기 사 집어넣어봐. 사 집어넣으니까 에프 사가 다시 어디 가지? 에프 사가 지금 일로 가는 거. 근데 함수란 말은 무슨 말? 함수는 사가 사로 가고 사로 일로 갈 수 있나? 없지. 왜? 하나, 정의역 있는 원소들은 y 오직 하나씩 대응돼야 돼. 근데 이게 사로 가고 일로 갈 수 없단 말이야. 얘가 사가 일로 가고 사로 갈 수 없지. 그럼 얘가 함수 조건 만족해 안 해? 안 하는 거야. 얘는 되지 않는 거야. 되겠지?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분류하니까 함수 f가 될 수 있는 거 몇 개? 하나, 둘, 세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지. 자, 그럼 찾아보자. 일단 기억해 보니까 에프에프사, 에프에프사는 지금 만족하지, 일 만족하지. 그럼 얘는 되는 거야. 그럼 에프삼이 사로 간대? 함수가 세 개 있는데 이 삼이 어디가? 사로 가지. 여기도 이 함수 삼이 어디가? 사로 가지. 이거 삼이 어디가 간대? 사로 가지. 맞지? 만족하는 거야. 얘도 만족하는 거야. 그 다음에 함수 f의 개수가 몇 개? 네 개랬지. 근데 얘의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 몇 개인데? 하나, 둘, 세 개밖에 되지 않지. 그 답은 얘는 틀린 거지. 맞지? 그 답은 뭐? 기역, 니은이 답이 되겠지. 그래서 이 주어진 문제는 함수 f를 찾는 건데 그 안에도 뭐지? 이 함수 f 개수 찾는 거는 분류하는 과정이지. 그러니까 어떤 원소를 가지고 분류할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림을, 그림을 그려서 한번 생각을 해봐.